자, 오 번 보겠습니다. 세상의 벗이라는 말이 여기 나와서 제가 써놨는데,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세상에 벗이 되려고 하는 사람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욕으로 쓰려고 하는 잘못된 기도, 응답받지 못하는 잘못된 기도를 드리지 않으려면 우리 마음속에 세상과 벗이 되려는 마음이 없어야 된다는 겁니다. 사실 이거는 우리가 평소에 별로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응답받는 기도를 드리고 올바른 기도를 드리려면 하나님을 사랑하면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것만 가지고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잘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반대되는 것, 그러면 안 되는 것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전에도 제가 그런 것을 소개해 드린 적이 있죠. 무엇을 가르쳐 주려면은 정답만 가르쳐 주면 안 되고 오답을 가지고 이거는 아니라고 하는 걸 가르쳐 줘야 된다 그랬죠. 기억이 나십니까? 이 길로 가면은 안 된다는 말을 해야 똑바른 길로 계속 갈 수 있어요. 이 길로 가라는 말만 하면은 다른 길이 나타났을 때 꼭 그 길로 안, 가면 안 되는다는 마음이 약해져요. 그래서 이 길은 절대 안 된다는 걸 얘기해 줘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기만 하면 되는데 그것과 똑같은 말이지만 강력한 부정적인 표현이 뭐냐면은 세상과 벗이 되려고 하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세상과 벗이 되려고 하는 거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야고보서 사 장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되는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그러면 하나님과 원수가 됐으니까 간구해야 잘못된 걸 간구할 것이고 응답도 받지 못할 것이고, 그러면 계속해서 싸울 수밖에 없는 것이고, 세상과 벗되는 것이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하고 이웃과 싸우는 사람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게 무엇인지를 보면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거는 여러분 누구의 벗이 되고자 하면 그 사람 따라가잖아요. 세상과 벗이 된다고 하는 거는 세상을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을 따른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우리가 거룩한 분이라고 그러죠. 하나님이 거룩한 분이라는 게 무슨 뜻이죠? 문자적으로. 하나님이 거룩한 분이라는 것, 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은 세상과 구별된 분이라는 뜻이죠. 하나님은 구별된 분인데 누구와 구별됐냐면은 세상과 구별된 분입니다. 우선 모든 피조물부터 구별된 분이고 모든 악으로부터 구별된 분입니다. 그러니까 세상과 벗이 되려고 하는 것은 그 세상과 다른 거룩한 하나님을 떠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세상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구체적인 모습으로 보자면, 세상과 벗이 되려고 하면은 세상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그러는 겁니다. 세상에서 사람들의 인기를 얻으려고 그러거나 아니면 세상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그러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 뭘 보죠? 세상 사람들은 외모를 봅니다. 외모, 외모니까 외적으로 갖춘 모든 것들, 그리고 이제 외적인 업적 이런 것들을 봅니다. 그러니까 외모를 보고 업적을 보면은 자연스럽게 경쟁이 생겨요. 외모는 다 경쟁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외적인, 외, 외적인 모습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스펙, 그러면은 스펙은 다 경쟁이 됩니다. 외모. 업적도 다 경쟁이 됩니다. 실적. 이런 것도 전부 업적, 저 경쟁이 됩니다. 그래서 세상과, 세상을 따르려고 하는 사람은 세상이 보는 외모와 업적에서 다른 사람에게 이기려고 하기 때문에 오늘 이보, 야고보서 삼 장 뒷부분부터 사 장 앞부분까지 해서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다투고 싸우고 죽이고 이런 모든 것들이 여기서 나타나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양고로 일 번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 그러면 외모와 업적을 드러내려고 하고 싶고 그것으로 남들에게 이기고 싶고 그래서 경쟁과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세상과 벗되는 모습 중에요. 이제는 아마 제가 너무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려서 우리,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마음에 충분히 다 기억이 날 것 같습니다만, 제가 그 끝에 보면은 반괄호 일 번 끝에 보면 경건도 경쟁한다고 써놨죠. 이게 뭐 때문에 썼는지 짐작이 되십니까? 이게 이런 거예요. 세상과 벗이 되려고 하는 사람은 이게 지금 세상이라고 하는 것이 타락하고 악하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인 세상도 세상이지만 그런 색깔이, 그런, 그런 성질이 스며들어와 있는데 우리가 보기에는 경건하게 보이는 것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좀 달리 말하면 제가 이런 질문 많이 하죠. 교회에서 칭찬받고 싶어 하는 것은 하늘의 칭찬입니까? 땅의 칭찬입니까? 하고 많이 물어보죠. 뭡니까? 교회에서 칭찬받는 것은 하늘의 칭찬입니까? 땅의 칭찬입니까? 땅의 칭찬이죠. 그래서 이 세상과 벗되려고 할 때, 이 세상에서의 업적을 가지고 경쟁할 때 제일 무서운 것이 교회 안에서 업적을 가지고 경쟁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나는 세상의 벗이 아니라 교회의 벗 같지만 오늘 본문이 가르쳐주는 것으로 하자면은 그게 세상의 벗이 되는 거예요. 교회가 아닌 세상에 나가서 세상에 방탕하고 타락한 이런 문화를 막 따르는 것도 당연히 세상을 따르는 거지만 세상의 풍조, 예를 들면은 업적, 외모를 가지고 경쟁하고 이기고 이긴 사람에게 상 주고 이긴 사람을, 이긴 사람이 권력을 잡고 얻는 것처럼 보이고 이런 세상의 풍조가 교회 생활에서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게 바로 경건을 가지고 경쟁을 하고 경건을 가지고 상대방을 이기려고 그러고 아, 이건 여러분들 시험에 들면 안 되니까 제가 이 정도까지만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에게는 이 정도만 말씀해도 충분해요. 그런데 이제 이런 교회 안에서 사실은 교회 안에서의 경쟁이 심한 사람은 초신자들은 별로 심하지 않아요. 초신자들은 그냥 교회에서 배우고 편하게 신앙생활하면 되니까 교회에서 중요한 직분과 관련된 분들이 경쟁할 위험성이 커지고 어, 그러다 보면은 이제 교회 지도자들이 오히려 더 이런 경쟁이 더 이제 무섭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양괄호 일 번을 한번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세상과 벗되려고 하는, 세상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사람은 외모와 업적을 추구하며 경쟁과 다툼을 일으키게 되고 하나님으로부터는 멀어지고 아무런 응답도 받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교회 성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은 교회 안에서도 업적이나 명예나 칭찬을 위해서 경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양괄호 이 번 아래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속적인 관점에서의 성공 추구. 이거는 교회하고는 별로 관계없습니다. 세상에서의 관점. 세상에서 추구하는 거는 뭐죠? 세상에서 일반적으로 추구하는 거는 사치. 뭐 잘못, 평안부터 시작해서 평안한 것으로 만족하지 않죠. 평안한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그 이상의 어떤 사치. 충분히 편한데도 그것보다 더 편해 보려고 별거를 다 자꾸 추구하는 거, 이런 거, 그다음에 방탕, 이런 것들이 세상적인 관점에서 성공을 추구하는 거죠. 교회와는 관계없습니다. 이런 거는. 일 번에는 관계되는 것이 있지만 이 번에는 그런 건 좀 별로 없고, 하나님의 일 같은 거는 신경 안 쓰고 하나님의 일을 잘하는 거는 신경 안 쓰고 오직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추구하는 것, 이런 것들도 세상과 벗이 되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이런 것들이 세상을 섬기는 것이고, 하나님 대신 세상을 섬기는 것을 우리가 뭐라 그래야 됩니까? 하나님 대신 무엇인가 섬기면은 우리가 보통 우상이라 그러죠. 우상숭배를 또 성경이 많이 표현하는 게 뭐죠? 우상숭배를 오늘 본문이 나왔으니까 얘기인데 간음이라 그러잖아요. 영적 간음이라고. 그래서 오늘 본문이 간음한 여인들아 그러잖아요. 그래서 영적 간음이 됩니다. 그 그러니까 영, 영적 간음은 구약 성경에 그 영적 간음한 사람, 이스라엘 백성을 선지자들이 많이 꾸짖으실 때 너희들이 아무리 많이 간음을 해도 자녀를 얻지 못한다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영적 간음은 아무리 간음을 해도 열매를 맺지 못한다. 하나님으로부터 얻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욕에 쓰려고 잘못 구하는 사람은 못 얻고 기도해 얻는다고 말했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뭐랄까 똑같은 그 패턴이라 그럴까? 그걸 보여주는 겁니다. 세상을 따르고 영적 간음하고 해도 얻는 것은 하나도 없다. 얻는 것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얻는 것이다. 이제 이렇게 가르치는 겁니다. 자, 하나님과 원수가 되면 기도는 응답되지 않고 사람들끼리는 서로 싸우고 점점 파멸의 길을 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간음한 여인들이라고 하는 건 여성도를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야고보서가 사 장에서 갑자기 여인들에게 대해서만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이 말씀은 모든 신자들을 이런 식으로 산다면 영적 간음자라고 해서 영적 간음한 여인이라고 표현하는 것뿐입니다. 세상과 벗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일이냐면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우상숭배하는 영적 간음한 사람과 같고 우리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으로부터는 멀어지고 나의 삶에는 평화가 사라지고 이웃과의 관계에서는 다툼이 일어나고 가장 비참해지는 겁니다. 모든 면에서. 그래서 결국 어쩌라는 거예요? 제발 좀 세상에서 욕심 가지고 싸우고 악한, 악하게 살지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러면은 모든 것을 얻을 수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참된 성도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조별토의 문제를 조금 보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내가 세상에서 이기려고 하지 않아도 살아갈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서 이기지 않고도 살아갈 수 있을까? 없다, 있다. 자기가 생각해 보시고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한번 판단해 보십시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세요. 내가 자녀들에게 이기라고 정말 가르치지 않는지. 그러니까 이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필요한 것을 갖추고 능력 있는 사람이 되라는 것하고는 좀 다르죠, 그죠? 싸워서 이기는 거하고는. 어쨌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 성경 공부 시간에 아무리 이런 생각을 많이 해도 평소에 내가 이웃을 대하거나 사랑하는 자녀들을 양육할 때 성경 말씀과 다른 세상적인 관점을 계속 가르치면은 의미가 별로 없죠. 그래서 이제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자, 이 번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받지 못한 게 있습니까? 왜 받지 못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본문을 생각해 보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방향이나 때나 뭐 다양한 모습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도 있을 것이고. 삼 번입니다. 세상과 벗되려고 하는 모습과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의 차이점을 찾아보십시오. 요거는 좀 진지하게 따져가지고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이웃을 사랑해야 되잖아요. 이웃을 사랑하면 이웃의 벗이 되어야 되잖아요. 이웃을 위해줘야 되고 이웃을 따라줘야 되고 지지해줘야 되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웃이 다 세상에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세상의 벗이 되려고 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다른 것인데도 우리를 조금 혼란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한번 따져보라는 겁니다. 세상과 벗되려고 하는 것은 목적이 어디에 있는가? 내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목적이 어디에 있는가? 방법은 어떻게 다른가 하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그 올바른 신앙생활에 참고가 되리라고 생각됩니다. 사 번입니다. 내가 이웃과 다투지 않기 위해 알아야 할 진리를, 내가 이것만 확실하면 이웃과 다투지 않을 것이다. 그 진리를 오늘 본문에서 최대한 찾아보십시오 그랬는데, 지금 그냥 같이 한두 가지만 생각해 본다면 이웃과 다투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진리가 뭐죠? 첫 번째 진리는 다퉈서 얻는 게 아니고 기도해 얻는다는 진리만 확실히 알면 다툴 필요가 없잖아요. 뭐 그런 것, 그런 여기서 말하는 진리. 그 다음에 저, 이, 이웃은 사랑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다. 그러면은 다툴 수가 없잖아요. 다투면 하나님의 축복을 못 받으니까. 뭐 여러 가지 나눠봤었는데 한번 이거는 그 오늘 나눈 말씀 중에서 우리 각자가 자기 손으로 자기 머리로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한번 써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